자, 안녕하세요. 에코파워팩입니다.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신형 렉스턴 칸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렉스턴 칸에다가 지금 차박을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에코파워팩의 전기 작업을 완벽하게 다 세팅을 해드렸는데요. 지금 보시는 69 아울렛 뒤에 220 2개, 그 다음에 C가 2개, USB 2개, 그 다음에 C와 USB까지 해서 USB 3.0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69 아울렛이라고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라고 해서 69 아울렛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저희가 장착해 놓은 거는 양면 테이프, 이게 이제 주행 충전기인데요. 시동을 걸었을 때 제너레이터에서 받아서 40A 정전류 정전압으로 충전해주는 40A 주행 충전기의 메인 그 퓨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문제가 생겼을 때 쇼트가 나거나 과전압 과부하가 걸렸을 때 바로 퓨즈가 끊어지게 되면서 이 화재 위험에서 완벽하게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작업을 계속 거의 이제 조립만 하면 되는데요. 배선은 이제 주행 충전기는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 카바 전체 다 뜯어내고 안쪽으로 다 들어갔고요. 자, 뒷자리 한번 보시면, 자, 지금 인버터, 이게 119 소방차에 들어가는, 저희가 뉴스에도 나와 있죠. 에코파워팩 2kg짜리 인버터, 119 소방차에도 들어가는 제품이에요. 이 검증된 제품이고요. 2kg. 그 다음에 AC 충전기 220을 꽂았을 때 인산철에 충전해주는 25A짜리 충전기고요. KC 인증 다 받은 제품이고요. 자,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본넷에서 들어오는 주행 충전기 40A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시동을 걸면 정전류 정전압으로 충전을 합니다. CVCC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시간으로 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240짜리 그 배터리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220도 쓸 수 있고 DC도 쓰고, 그 다음에 시동 걸었을 때 주행 충전 40A로 충전하고, 그 다음에 캠핑장 갔을 때 AC 충전기로 25A로 다시 충전까지 할 수 있고, 그리고 캠핑장을 만약에 가서 좀 더 빨리 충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25, 40, 그래서 그 얘는 그 AC 충전기가 들어가면 25A 충전, 그리고 얘는 40A 충전, 그러면 65A로 충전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모든 배선은 지금 이 나와 있는 이런 모든 배선은 실리콘 배선, 에코파워팩에서 제작하는 유일하게 국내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0번부터 20번 게이지까지 AWG까지 모두 다 UL 인증을 받은 최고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실리콘 배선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. UL 인증 받기 굉장히 힘들고요. 0번부터 20번까지 모두 다 UL 인증을 받은 에코파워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일단 작업은 다 끝난 상태고 차박에 240A 정도면은 뭐 2박 하고도 남을 정도로 충분한 풍부한 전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뭐 켜봐야 LED 등이나 뭐 인덕션에서 뭐 잠깐 해먹는 거나 뭐 커피포트에서 물을 끓이거나 다 거의 이런 전기장판이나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2박 3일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위에 한번 보시죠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루프탑 텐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루프탑 텐트와 이게 이제 그 360도 어닝이 달려 있고, 이거는 샤워 커튼이에요. 샤워할 때 쓰는. 근데 이 루프탑 텐트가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도 220과 USB를 쓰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69 아울렛을 이 배선 5m와 같이 올려서 쓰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딱 꽂으면 voltage가 나오죠. 이렇게 voltage가 나오면서 USB하고 USB 4개, 시가잭 2개, 여기서 220까지 다 쓰실 수 있는데, 자, 220을 한번 써볼까요? 자, 히트 건, 제일 전기가 많이 먹는다는 이 히트 건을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자, 220 꺼겠습니다. 이렇게 220이 지금 온도가 계속 올라가죠. 지금 560도, 570도, 이렇게 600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2kg가 넘어요. 이 히트 건 자체가 2kg가 넘기 때문에 이런 히트 건까지도 다 쓰실 수가 있고요. 뭐 갖고 올라가시면은 뭐 별의별 거 다 하겠죠. 220 전기장판도 두 개로 해서 쓰실 수 있고, 또 전기장판이 요즘에는 C가잭으로도 나와요. 그래서 C가잭도 두 개 꽂아서 시가잭 전기장판도 쓰실 수 있고, 뭐 웬만한 전기를 이 위쪽으로 루프탑 텐트가 올라갔을 때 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이 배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5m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5m boundary 내에서는 전체를 다 쓰실 수가 있고, 혹시나 이 차량 옆에다가 텐트를 쉘터 같은 거를 장착을 했을 때 얘를 그냥 갖고 들어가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상태로 놔둘 거기 때문에 문을 닫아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문을 꽝 닫아도 얘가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실 수가 있는 거죠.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전혀 문제 없고, 다 쓰셨을 때는 5핀짜리 잭 빼셔가지고 얘는 뭐 다시방이나 이런 데다 안에다 넣어 놓으시면 되고, 배선은 이렇게 잘 말아서 요 뒷자리 안쪽에다가 이렇게 놔두시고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배터리 240A, 그리고 주행 충전기 40A, AC 충전기 25A, 그리고 2kW 인버터까지 해서 6구 아울렛까지, 요 6구 아울렛까지 해서 완벽하게 장착을 완료해 드렸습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고요. 지금 현재 이렇게 차박 세팅을 저희가 지금 해갖고 나간 차들 중에 문제가 있거나 뭐 용량이 작아서 다시 들어오는 차들은 거의 없어요. 저희랑 상담을 하시고 저희가 세팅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완벽하게 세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니까요. 저희 에코파워팩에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내가 이러이러이러한 것들을 쓴다, 근데 나는 좀 며칠을 쓰고 싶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배터리와 주행 충전기 그리고 인버터 이런 것들을 이 차주분에 맞게 완벽하게 구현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